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추가 할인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합리적인 분양가로 만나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 구조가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가 지금 거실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4bay 구조, 판상형 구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용 면적은 60제곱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나 향이나 막힘도 전혀 없고 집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추가 할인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좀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는 7호선 춘의역과는 걸어서 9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7호선 타고 강남 또 아니면 인천 성남까지도 이동이 가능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재래시장도 가까이 있고요. 롯데백화점이라든지 아니면 부천역에 있는 이마트까지도 이용이 가능한 위치에 있으니까요. 인프라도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죠. 건물의 규모는 13층 건물에 총 24세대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아파트 등기고요. 내부 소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안쪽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평수는 한 25평 정도 되고요. 들어오게 되면 전실, 신발장이 우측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 3장, 그리고 좌측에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거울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거울 설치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쪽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기타 수납 공간 이렇게 많으면 굉장히 좋죠. 들어오게 되면 이제 우측에는 화장실과 그다음에 방이 있고요. 좌측으로 들어오게 되면 방이 또 있고 안쪽에 거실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구조가 많이 보던 구조입니다. 브랜드 아파트 구조 보시면 되고요. 옵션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중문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제가 서 있는 거실 폭은 3.9m 폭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서 있는 쪽에 소파 놓으시면 4인 소파 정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크기가 되겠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지금 4인 소파 놓고 공간이 여유가 있는 모습 보여집니다. 천장에 에어컨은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장이 되어 있는데요. 우물형 천장이 이제 안 예쁘게 좀 가운데만 네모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라인 조명 느낌으로 쭉 해서 전실까지 이어지는 그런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앞쪽은 지금 막힘이 전혀 없고요. 좀 지금 날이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지만 앞에 채광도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반대편도 한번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기역자 구조의 주방이 되겠습니다. 사실은 뭐 디귿자 구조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은 게 이쪽에는 위에 상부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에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도 이제 한쪽만 들어가는 조금 불편한 게 아니라요. 밑에가 뻥 뚫려 있어서 발도 편하게 뻗으실 수 있고요. 4인용 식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주방은 가스레인지 그리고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간접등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주방창도 길쭉하게 나와 있는 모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싱크볼 옆쪽에는 이렇게 냉장고장, 비스포크 냉장고 총 3대가 들어갈 크기고요. 비스포크 냉장고도 이제 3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 김치, 냉장, 냉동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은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방은 3.4m, 3m 크기의 방이고요. 이런 식으로 가운데 침대 놓고 옆에 이렇게 선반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드레스룸이 왼쪽 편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드레스룸도 이렇게 유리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 보여집니다. 안쪽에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꽤나 넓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이라든지 뭐 이런 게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여기 안방에는요, 베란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도 이렇게 봤던 브랜드 아파트들도 이렇게 넓게 나오는 데는 없던 것 같은데요. 베란다가 큰 것도 좋지만 베란다로 이어지는 밖에 창문도 넓은 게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샤워 칸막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 그리고 화이트 톤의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잘 나와 있습니다. 네, 2.7m, 2.7m 깊이에 그리고 옆에는 2.5m 정도 크기가 될 거고요. 여기가 이제 오늘 보시는 방 중에 가장 작은 방이 될 텐데요. 4bay 구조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채광이 좋은 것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방 크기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방 건너편에 있는 팬트리. 팬트리는 역시나 많을수록 좋죠. 밖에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밖에는 이제 실외기나 이제 그 보일러가 들어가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공간이 어느 정도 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저쪽 공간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세 번째 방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로 큰 방인데요. 여기는 지금 2.7m에 3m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침대 놓으시고 자녀분들 방으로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채광도 좋고요. 붙박이장 따로 설치하셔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이 그만큼 방이 커가지고요. 네, 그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브랜드 아파트 가면 기본으로 메인 욕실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욕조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아파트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현장은 추가 할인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인근 아파트들보다 조금 더 저렴한 분양가로 만나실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구조가 너무 좋았고요.
곳곳에 배치된 수납 공간이나 굉장히 집 자체가 좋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7호선 춘의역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오늘 현장도 꼭 기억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현장 또 외에도 다른 현장도 궁금하신 곳이 있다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